가자고, 어서.
어제 새벽 사이언스 부터. 아, 알아요. 예, 막 이상, 이상한 말하고 막 약간 던지고 막 들어가고 막, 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알아요. 기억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힘들게 이겼어요. 지나 싶었는데 이겼죠.
빨리 가자고.
퍼스트 블러드.
Nice. 더블유 찍은 보람 있어요, 이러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미드가래매. 아씨, 이랬다 저랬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게, 애쉬가 좀 못하는 애쉬인가? 왜 신발을 가냐? 갈려면 이거, 이거 가야지. 이거 퍼블인데, 그거 검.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빨리 가자고.
기억이 안 난다. 트런들이 검. 어, 뭐야? top인데? 아, 됐다. 이러면은 제가 괜찮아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차라리 제드를 제가 상대하는 게 나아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가자고, 어서.
오.
감당할 수 있겠어?
아이씨. 씨에스 먹어야 되는데.
가자고, 어서.
아, 씨에스 잘 먹어야 돼. 상대 정글 뭐야? 트런들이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감당할 수 있겠어?
아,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이러면 레드 못 먹어요.
빨리 가자고.
기다렸다 먹어.
하지 마.
내 거다.
빨리 가자고.
여기 와드라서 잘 먹고 튀어야 돼요. 역시 탈진 오기. 아, 근데 이거, 이거, 이거 경험치를 못 먹은 게 너무 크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이게 크다, 이게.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뒤에 거라도 먹어야 돼. 뒤에 거라도 사정거리 안 닿아서 먹어야 돼요. 아, 다행이다. 이러면 그렇게 안 커요, 생각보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
아, 못 잡겠다.
감당할 수 있겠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다시 마을. 또 마을. 체력고수 사야 돼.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라이즈를 삼 연패래. 미드 힘들어 보이는데?
먹었냐?
왜?
빨리 가자고.
꼬르륵 소리가 엄청, 어, 엄청 크게 났어.
배 소리나? 배 엄청 크게 나?
응.
감당할 수 있겠어?
이러면은 제드가 육 레벨이 먼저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땡겨 먹어야 돼요. 괜히 육 레벨 되자마자 제드가 막, 어? 궁극기 써서 그거 못 먹고.
가자고, 어서.
그러니까 육 렙 될 때까지 좀 참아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제드 딜 말이 안 되죠. 어, 진짜 어쩔 수 사기라서 그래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뒤에서 땡겨 먹습니다. 그냥 안전하게. 나가지도 않고요.
빨리 가자고.
하지만 대포는 먹고 싶은데? 오케이, 대포 먹었다. 저는 올해 육 렙 차이가 많이 져요, 지금.
감당할 수 있겠어?
아씨, 잡았다 그래도. 네, 아까운데 그래도 잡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짜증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탈진만 있었어도 내가 안 죽고 잡는 건데. 아, 이러면 레벨이 너무 딸려. 레벨이 딸려요, 레벨이. 하...
가자고, 어서. 날 기다리게 하지 마.
킬은 앞섰는데 레벨이 딸려. 어, 이상하죠.
감당할 수 있겠어?
이러면 따라잡았다. 탈진은 거는 건 슬로우. 슬로우 때문에 걸었어. 이거 이러면 제드 엄청 커요. 이러면 다 따라잡았다. 엄청 크죠? 이거 못 먹어요.
가자고, 어서.
알았어. 좀만 있어봐.
빨리 가자고.
안전빵, 철제 갑옷.
가자고, 어서.
이 방관 요거 때문에 철제 갑옷 하나 갑니다. 지로 타이템이에요. 그리고 미리 가는 거예요. 그냥 지로 타이템을.
빨리 가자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이거 땡겨있는 씨에스 먹으면 경험치 차이 그렇게 크게 안 나요. 지금 말이 친랩이긴 한데, 그래서 이, 이거를 잘 땡겨서 먹을 것인가, 그게 문제죠 이제.
감당할 수 있겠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야, 이렇게 되면 땡길 수가 없다. 미-, 우리 편 미니언이 너무 세서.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땡길 수가 없다. <laughs> 우리 편 미니언이 너무 세다. 이거 땡겨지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고, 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래에서 한번 개 털렸네.
감당할 수 있.
아래에서 심하게 한번 개 털렸어.
빨리 가자고.
제드야, 어디서 오니? 여기서 오네.
감당할 수 있겠어?
그래도 그나마 갑옷 가니까 안 단다.
바로 너에게.
아, 역시 블루가 좋아.
빨리 가자고.
학살 중입니다.
아니, 분 때문에 재치기 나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가자고, 어서.
트런들 갱 왔다. 이래서 와드를 박아야 돼, 여러분. 이건 뭐냐? 생존궁, 생존궁. 어, 이거는 생존궁. 이러면 제드가 궁이 한번 빠졌기 때문에 되게 무의미해져요.
가자고, 어서.
이 생존궁 자체가 제드가 엄청 말렸다는 거예요. 아니, 제드 궁쿨이 짧은 것도 아니고 되게 긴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 궁을 생존을 쓰면은 이거 자체가 이미 말렸죠.
이거 자체가 얘는 말린 거예요, 지금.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이거는 물약 하나 팔아야겠다, 그냥.
감당할 수 있겠어?
역시 철갑옷 하나 가니까 방어가 좋네. 잘 안 다네요. 탈진도 안 썼는데, 아까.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됐어. 이러면 더 단단해. 이건 뭐, 못 먹은 건 아깝긴 한데. 어, 야수 레벨 좋아.
빨리 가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일 점 사 이지. 야, 이지 일 점 사 좋았어.
가자고, 어서.
이지 일 점 사 좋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예, 근데 죽었네요. 예, 제드는 여기고요.
제압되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
안 달아, 안 달아. 안 단다.
빨리 가자고.
얘는 다는데 난 안 달아. 게다가 여차하면 탈진도 있고 쟤는 지금 궁이 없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자, 블루 제가 먹습니다. 게다가 blue leash까지 해줘. 하, 이러면 뭐, 씨. 마나 아끼고.
빨리 가자고.
아, 이거 킨드레드 딜 왜 이렇게 좋냐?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킨드레드 딜 되게 좋네.
가자고, 어서.
나이스. 어! 죽었어! 아! 아, 죽었어요, 여러분. 와, 뭐냐? 와, 진짜. 이래서 포션이 중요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포션, 포션 하나만 있어도 살았는데. 와, 이거 진짜 억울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죽겠네, 진짜. 아, 아, 개빡치네. 아씨. 너무 화나는데?
가자고, 어서.
던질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아까워. 아, 너무 아깝다.
감당할 수 있겠어?
블루 먹자마자 죽었어. 스펠 다 썼는데 죽었어. 그 전부 다 아까워. 아, 모든 사실이 다 아깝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포탑은 좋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가자고.
일 점 사 보세요. 아, 딜 더 넣지. 핀드레드. 아, 됐다. 아, 딜 더 넣지, 이거. 아, 죽겠네, 진짜. 짜증나서. 이러면은, 이럴 거면 아까 그냥 계속 싸우는 게 나은데. 이렇게 땡겨서 죽을 거면. 몇 번 죽었냐? 세 번.
감당할 수 있겠어?
세 번 죽었어. 멘탈 깨집니다. 세 번 죽었어요. 게다가 블루 먹자마자 죽고. 템트리 되게 신기하다. 경로를 되게 빨리 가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쟤도 여기 있다. 내려간다. 나도 빨리 밀고 내려가야 돼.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빨리 가자고.
하... 너무 빨리 썼어요. 야스오 근데 한 명밖에 안 들어갔어.
가자고, 어서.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기둥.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어, 기둥. 이러면 그나마 챙길 수 있는 거 블루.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어, 블루라도 챙기면 기분 좋아. 나이스, 좋아. 아, 기분 좋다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여기 핑와다. 여기 핑와네요. 용 하나 준 건 아깝긴 한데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가자고, 어서.
정글로 줍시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하...
감당할 수 있겠어?
여신의 눈물. 대천사 업그레이드. 물약 하나 팔고 빨리 이동.
빨리 가자고.
됐어요. 대천사 나왔고. 아, 물약 아까 없어서 죽었는데 불안불안하다. 지금 어떻게 될지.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스펠은 다 살았어요.
가자고, 어서.
아, 뭐야, 미드 억제기 밀었, 미드 밀었네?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저 무서워 저거.
자, 컨트롤.
감당할 수
자, 컨트롤합니다. 나이스. 컨트롤 합니다. 컨트롤. 다음 웨이브까지 기다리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말 못 갔어. 예, 이거, 이거 커요. 이거 엄청 커요. 말 못 가게 한 거. 좋아요. 방금 말 못 가게 한 거 진짜 커요. 나이스. 묶어놓고. 맞아. 맞아, 팀.
탑을 파괴했습니다.
묶어놓고. 아, 좋습니다. 전 이제 mana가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는 mana가 없어요. 빼야 돼요.
빨리 가자고.
그렇죠. 네, mana가 없어요. 지로 까고 top 가면 돼요. top에 지로 깔고 나머지는 bottom 밀다가 제가 같이 합류하면 돼요. 물약 먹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자, 지로선 여기다 깔고
빨리 가자고.
저는 bottom으로 향합니다. 용도 곧 나오고요. 그치, 용 나오지. 적블루도 나오고 용도 곧 나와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예, 무조건 bottom이야, bottom. 적블루부터. 아, 용부터 할까? 이거 제드 여기 있잖아요. 용, 용 블루 다 우리 거예요.
가자고. 어서.
예. 이거, 이건 까기 바빠요, 얘. 까기 바쁘죠. 용 우리 거. 지로는 어차피 그거 잡아봤자 돈도 안 줘요. Bottom 가고. 네, 괜히 이거 까다가 지금. 어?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이렇게 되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냐면 수가 딸리니까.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된다니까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드가 지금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끝났어. 제드 싸웠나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드는 싸운 것 같아요. 아! 아, 오, 주, 안 죽었어! 어, 죽을 뻔했다. 몇 번 죽긴 했는데, 네, 그냥 뭐 끝장나죠. 아, 학생인이 별풍선 백한 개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학생인이 감사합니다. <laughs> 백한 개 받았어. 고마워요. 예. 고맙습니다. 예, 괜히, 괜히 트집 잡아. 에이. 예, 애야, 애. 애야. 졌다고 지금 트집 잡는 거 봐. 이러고 나.